잠깐, 설마. 아, 진짜. <gasps> 이거 진짜? <gasps> 아, 진짜 이번에도? <gasps> 네, 안녕하세요. 샤크입니다. 네, 오늘이 5월 29일이거든요. 그런데 제가 유튜브에서 시대유나님께서 아까 유튜브 업로드를 했을 때 그걸 보고 플레이스토어에서 바로 다운을 받아봤어요. 하나씩 테스트를 해가지고 캐릭터를 맞추는 거예요. 네, 한번 바로 해볼게요. 한 판을 해봤어요. 노진구로. 이번에는 한번 도라에몽으로 해볼게요. 도라에몽. <clears throat> 남성입니까? 예. 10대입니까? 도라에몽은 10대가 아닐 <laughs> 겁니다. 일본 애니메이션입니까? 예. 학생입니까? 아니요. 키가 작습니까? 예. 머리카락을 가지고 있습니까? 아니요. 대나무 헬리코 <gasps> 예. 잠깐, 설마. 아, 진짜. <gasps> 진짜 나오네요, 이게. 맞아요. 와, 도라에몽. 대박. 어떻게 알지? 짱구를 해볼게요, 짱구. 여성입니까? 아니요. 어머니와 함께 살고 있습니까? 예. 여동생이 있습니까? 예. 동물과 닮았습니까? 아니요. 당신의 캐릭터 IQ가 높습니까? 아니요. <laughs> 마녀라고 불립니까? 아니요. 당신의 캐릭터는 액션 가면을 좋아합니까? <gasps> 짱구. <clears throat> 설마. 게임 얼라이트에 등장합니까? 아닐 겁니다. <clears throat> 나이가 많이 어린 편인가요? 예. 10 이하? 예. 이거 나올까? 이거 진짜? <gasps> 맞았어. 소름. 짱아 해볼게요. 짱아 이번에는. 진짜 졸잼이다 이거 졸잼. 제 시작. 네, 짱아 마지막으로 해보겠습니다. 여자입니까? 예. 교복을 입습니까? 아니요. 이상입니까? 아니요. 학교에 다닙니까? 아니요. 당신의 캐릭터는 짱구는 못 말려. <gasps> 예. 오빠가 있습니까? 예.
설마. 진짜 이번에도? <gasps> 예. 네. 이렇게 정말로 소름이 돋게 맞히는 겁니다. 네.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 많이 눌러주시고요. 네, 지금까지 샤크였습니다. 그럼 안녕. 끝.